자, 우리 오늘은 어떤 수가 7의 배수가 되는지 되지 않는지 판별하는 방법, 배수 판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2의 배수, 3의 배수, 4의 배수, 5의 배수, 6의 배수, 8의 배수, 9의 배수, 10의 배수, 11의 배수 판정법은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이걸 얘기해주면 많은 학생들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7의 배수는 어떻게 구해요? 그럼 선생님이 대답하죠. 아, 7의 배수 판정법이 있는데 불편하니까 7로 나눠서 확인하면 돼. 어떤 집요한 학생들이 또다시 물어봅니다. 아이, 그래도 가르쳐 주세요. 7의 배수 판정법이 뭐예요? 선생님이 또 대답을 하죠. 있는데 많이 불편하니까 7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면 그 수가 7의 배수야. 그렇게 대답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요한 학생들이 또 물어봅니다. 아, 선생님 그래도 7의 배수 판정법을 알고 싶어요. 가르쳐주세요. 그래서 가르쳐줍니다. 스펜스의 배수 판정법을 보여줄게요. 그 배수 판정법대로 이 수가 7의 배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보여주고요. 왜 그런 방법이 성립하는지 증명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7의 배수 판정법도 보여줄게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보다가 불편하다고 아이 난 그냥 7로 나눠야겠다 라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시간 내서 하고 있잖아. 봅시다. 249만 8258이라는 7자리 수에서 1의 자리 숫자 8에 동그라미를 칠게요. 앞에 있는 6자리 수에는 밑줄을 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2, 4, 9, 8, 2, 5라는 앞에 있는 6자리 수에서 1의 자리 수의 2배, 8의 2배, 16만큼을 빼주자. 그 결과가 7의 배수가 된다면 얘도 7의 배수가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 암산으로 빼볼게요. 25에서 16 빼주면 9가 남네요. 2, 4, 9, 8, 0, 9. 24만 9,809가 7의 배수가 된다면 그 위에 것도 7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역시나 앞에 있는 5자리 수 2, 4, 9, 8, 0에서 뒤에 있는 9의 2배를 빼줄게요.
80에서 18만큼 빼주면 62가 남네요. 24,962. 얘가 7의 배수가 되면 그 위에 것도 그 위에 것도 7의 배수가 되겠지. 얘가 7의 배수인지는 또 같은 방법으로 따집니다. 2496에서 2의 2배를 빼보자. 6에서 4만큼 빼주면 2가 남겠네. 2492가 7의 배수인지 아닌지 알면 249만 8258이 7의 배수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이게 스펜스의 방법. 선생님, 이제는 7로 나눠서 확인해 볼까요? 싫어. 그냥 스펜스의 방법을 계속 이용하겠습니다. 249에서 2의 2배를 빼볼게요. 9 빼기 4니까 5네요. 245라는 수가 7의 배수가 된다면 249만 8258도 7의 배수가 되는 거. 선생님, 이제는 나눠서 확인해 볼까요? 싫어. 지금까지 썼던 방법을 또 쓸 거야. 앞에 있는 24에서 뒤에 있는 5의 2배만큼을 빼줍니다. 14가 남네요. 14는 7의 배수고요. 14가 7의 배수라서 245도 7의 배수다. 그래서 2492도 7의 배수고, 그래서 24,962도 7의 배수고, 그래서 249,809도 7의 배수고, 그래서 249만 8258은 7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이제 만족해? <laughs> 배수 판정법 봐서 이제 즐겁고 신나고 행복해? 방법만 보지 말고 왜 이런 방법이 성립하는지 증명해 보겠습니다. 잘 보고 잘 이해해 보세요. 자, 앞에서 봤던 배수 판별법이 왜 성립하는지 증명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네 자릿수 A, B, C, D가 7의 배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따졌더라? 앞에 있는 세 자릿수 A, B, C에서 빼봤습니다. 뭘 뺐냐? 이 뒤에 거의 두 배를 빼봤어요. 그죠? 세 자릿수 A, B, C에서 D의 두 배를 뺀 결과가 7의 배수가 되면 여기 있는 네 자릿수 A, B, C, D는 7의 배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걸 진짜 식으로 보여줍니다.
100A 플러스 10B 플러스 C에서 D의 2배를 뺀 수가 7의 배수라고 가정을 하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등식의 양변에 10을 곱해도 등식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10을 곱해주면 1000A, 100B, 10C, 마이너스 20D가 되겠죠. 우변은 70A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양변에 10을 곱한 거예요. 10배, 10배. 이제는 등식의 양변에 D라는 녀석을 21개 더해주겠습니다. 21D를 더할 거예요. 1000A 플러스 100B 플러스 10C 플러스 D가 되겠죠? 21D만큼을 더해주니까 D가 되겠죠? 얘는 70A 플러스 21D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보여요? 1000의 자리 숫자가 A, 100의 자리 숫자가 B, 10의 자리 숫자가 C, 1의 자리 숫자가 D인 네 자리수 A, B, C, D라는 녀석이 나와졌습니다. 얘는 7의 배수에 7의 배수가 더해진 것과 같대요. 결론 7의 배수라고. 70A는 70의 배수죠. 그래서 7의 배수가 됩니다. 21D는 21의 배수예요. 당연히 7의 배수가 돼요. 7의 배수인 것과 7의 배수인 것을 더했으니까 그 결과는 7의 배수일 수밖에 없다. 세 자리수 A, B, C에서 D의 2배만큼을 뺀 게 7의 배수가 된다면 네 자리수 A, B, C, D는 7의 배수일 수밖에 없다. 이런 관계를 이용하면서 큰 수가 7의 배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진 겁니다. 알겠어요?
불편하지? <laughs> 이렇게 설명해 줬는데 이해는 되겠지만 불편할 거야. 아, 그래서 안 가르쳐 줬구나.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말을 잘 안 믿어요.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라고 얘기했는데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직접 보고 나서 불편하구나. 뭐 이제라도 느끼면 됩니다. 7의 배수 판정법은 많이 불편해요. 그죠? 다른 방법 볼게요. 자, 스펜스의 방법은 불편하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방법은 생각보다 편합니다. 잘 보세요. 갑니다. 249만 8258이 7의 배수일까 아닐까? 수를 점점 점점 줄여나가 볼게요. 구구단 이용하면서 7, 3, 21 이니까 210만은 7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빼주면 3만, 39만 8258이 남습니다. 여기 있는 수가 7의 배수가 된다면 249만 8258도 7의 배수가 되겠지. 얘보다 작은 7의 배수 생각을 합니다. 7, 5, 35니까 35만 정도를 빼줄게요. 남는 거 4만 8258. 여기 있는 수가 7의 배수가 되면 그 위에 것도 그 위에 것도 모두 다 7의 배수가 되겠지. 맞나요? 이게 스펜스의 방법보다 편합니다. 선생님 생각하기엔 그래요. 얘보다 작은 7의 배수를 생각하면 4만 2천, 7, 6, 42니까 4만 2천. 빼주면 6,258이 남네요. 얘가 7의 배수면 4만 2천 더 큰 수, 얘도 7의 배수고 35만 더 큰 수, 얘도 7의 배수고 210만만큼 더 큰 수, 얘가 7의 배수가 될 겁니다. 한 번만 더 보여주고 그만 얘기할게요. 얘보다 작은 7의 배수 7, 8, 56이니까 5600을 생각합니다. 뺐을 때 남는 거 658. 이 수가 7의 배수면 5600 더한 수도 7의 배수고 7의 배수다. 선생님이 더 얘기하면 좋을 것 같지만 더 얘기를 안 하는 이유, 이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나눗셈입니다. 선생님이 나눗셈을 좀 다르게 표현한 거야. 이건 7의 배수 판정법이 아닌 거죠. 그쵸? 그냥 나눗셈이잖아. 7, 3, 21 그렇게 하잖아. 7, 5, 35 그렇게 해왔다고. 7, 6, 42, 7, 8, 56. 그 다음엔 9번 들어가서 63. 그 다음에 4번 들어가겠지. 나누어 떨어진다. 7의 배수 판정법이 있지만 불편합니다. 그래서 나눠보라 그런 거예요. 이제는 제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7의 배수인지 아닌지는 특별한 판별법보다는 나눠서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어요? <laughs> 오늘 수업 끝!